위아 안산. 네, 오늘은 어느덧 삼로빈 이십팔 라운드 성남 원정 경기 날인데요. 최근 아, 저희는 뭐 지금 좀 힘든 와중 속에서 육 연패를 달리고 있고, 성남은 제가 알기로 최근 폼이 많이 미쳤더라고요. 지금 아홉 경기 무패인가를 달리면서 이 양 팀의 분위기는 극과 극인 이제 이런 상황인데, 최근 저희가 세 경기 동안 지금 득점을 못했어요. 실점을 계속 이렇게 하되 득점을 못하다 보니까 오히려 이제 승점을 못 쌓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득점 부분을 좀 개선한다면은 오늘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믿고 있고, 이제 저희가 올해 성남이랑 지금 현재 상대 전적은 일 승 일 패예요. 오늘 경기에 따라서 어, 어느 팀이 더 우위가 될 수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라도 성, 성남 상대로 좀 그렇게 조, 좋았던 기억들을 잘 살린다면 충분히 오늘 성남에서 승리의 랄랄라가 울려 퍼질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어, 오늘은 이제 엄마가 이렇게 데려다 주시고 엄마랑 함께 차 타고 이제 또 성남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날씨도 우중충한데 한번 이겨보자 제발. 나 진짜 너무 간절해. 출발. 네, 현재 네 시 오십이 분. 저는 지금 짐은 잠깐 차, 약간 가방은 차에 두고 이게 푸드트럭 가서 엄마 먹을 거 좀 이렇게 사서 갖다 주고, 그리고 저는 이제 가방 챙기고 또 이제 본큐저 가서 티켓 받고 원정으로 넘어가면 되지 않을까 싶고, 성남 사월달 원정 이후에 구월이면 한 오 개월 만에 또 돌아왔는데, 그때는 여기서 좋은 기억 없었는데 오늘 좀 좋은 기억 남기고 갈 수 있으면 좋겠네. 핫도그 닭강정. 엄마 닭강정 사다 줘야겠다.
네?
양념을 하나 주세요.
양념 하나요.
네.
좀만 기다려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비, 비 오네. 다시 또 비가 오네. 우산 꺼내, 우산 꺼내야겠다. 올 거면 계속 오고 안 올 거면은 그만 오든. 오늘 비는 조금 심상치 않습니다. 형들은 지금 도착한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한번 티켓 바꾸고 또 본격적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포 원정인가 그 이후로 이게 또 원정 킷 있는 것 같은데, 이 원정 킷이 승리의 킷이 될 수 있도록. 한동안 내가 원정 킷을 안 입어가지고 승점 못 따는 건가? 약간 이런 생각도 이제 스스로에게 징크스 찾기 시작했습니다. 저 티켓 변경 좀 해주세요. 이제 티켓을 바꿨고, 성남 팬샵은 혼자 구경하면 <laughs> 루즈해지기 때문에, 아, 여기서 패치 사야 되는데 패치 하나 사, 사, 사서 안산으로 갈까요? <laughs> 오산순환 버스도 좋겠다. 앞에 목격. 어, 뭐야 경수. 으, 바람 왜 이렇게 세? 야, 우와, 바람 뭐야? 화이팅! 오늘 꼭 이겨야 돼요.
저기 천도 치면은 경기 안 하잖아.
축구에서 웬만한 적당한 건 넘어가잖아요.
아, 그것 때문에 그러지. 선수들 위험해서. 코로나십구 뭐 이 년 전인가 한번 취소됐잖아.
뭐 이거 취소했었어요.
아, 그쵸?
우리도 야구청 그냥 우치나 하자. <laughs> 이런 날에 무슨 축구야.
어떡해.
혹시 아직 다른 사람들 안 들어왔나요?
아, 지금 한 분 들어가셨어요.
아, 한 번 들어왔어요?
네.
아, 최악의 날씨 그 자체다 진짜. 이게 뭐야. 보이콧하고 집 가겠습니다. 아, 아 몰라, 일단 위로 비 안 만들어. 일단 대피. 여기 딱 좋네. 야, 앞에 뿌예. 그래서 <laughs>
야, 날씨가 왜 이래?
축구 보기 싫고 집 가고 싶어요. <laughs>
너는 비 오는데 흰색을 입으면 어떡해. 그래서 난 안 입고 그냥 들고 왔어.
저는 아, 비 안 온다는 마인드로 <laughs> 움직이기도 싫어요. 여기서 더 이상.
영복이 뭐 마실래?
네, 저, 저는 토르타 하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영복이 밥 먹었어?
아니요.
살 좀 쪄라.
다이어트 하고 있어요.
누나 오 킬로그램만 좀 떼갈래?
<laughs> 다이어트 하고 있어요.
하면 어떡해?
이렇게 이렇게 비가 오니까 뭐 컨텐츠 요소할 것도 없...
이런 날 너 그 협찬 들어왔을 때 이런 날 왔으면 어 방수팩 너 저기 우비 입고 저기 서서 <laughs> 핸드폰이 돼요.
아, 그 방수. 핸드폰이 잘 터치가 됩니다.
도와줘서 감사합니다.
<laughs> 어, 어, 감사합니다.
만약 너 오늘 이길 것 같아.
저, 저, 저도 맨날 이길, 이길 것 같아요. 저 맨날 이길 것 같아요.
아니 진짜요. 거짓말 같으세요?
이거 편집할 때 보면 있잖아요. 저희가 맨날 이러고 있으면 되게 웃겨요. 그냥 <laughs> 그냥 무한
아니 아니 오, 오늘 오늘 진짜 느낌이 이길 것 같아요.
무한반복 같아요. 무한반복. 진짜 저도 저도 진짜 이겨요.
<laughs> 너는 약간 신빙성이 없고 <laughs> 너 맨날 그 얘기하니까.
<laughs> 지금 성남 여기 감미옥 유명하잖아요.
그러면 제가 성남 맛집 추천해드릴게요. 성남에 그 저기 운중동이라는 곳이 있거든요.
네.
판교에. 거기에 릴리 브라운이라는 카페가 있는데 베이글 맛집입니다.
오. 가, 그쳤네요. 그쳤어 안 와. 어쩔 수 없이 우리 살았어지. 네, 형들 저 도착했고 본격적으로 같이 걸개 세팅해볼게요. 아, 저희 비 와도 여기서 할 거예요.
아홉 빠지게.
<laughs> 우와, 온다 온다. 우와. 아, 비 맞는 게 낭만 있긴 해.
진짜 머리 나중에 진짜 큰일 나. 영복이 강하게 크라고.
아, 먹어야겠다. 아, 지금 유니폼 입었더니 지금 영복이랑 너무 똑같아가지고 기분이 안 좋아졌어요.
와, 저희 오늘 선수들이랑 다 커플이에요.
아, 맞네 맞네.
선수들이랑.
<laughs> 아, 다행이다.
<laughs> 긍정적인.
<laughs>
저희 뭐 누, 누나들 몰래 카메라 이런 거라도 하나 준비할까요?
오 이러고.
<laughs> 스타디움.
<laughs> 아이씨.
우비 형 우비 뒤에 뭐해? 뭐 빵빵한데? 아.
자, 실시간 속보를 하나 드리자면은 지금 여기 누나네 소모임 중에서 나이 제일 많으신 분이 네. <laughs> 성남 종합운동장으로 잘못 온.
아! 탄천인데?
저희 저희 오늘 오늘 칠 연패 하면 어떡해요? <laughs> 올해 약간 자, 잘못하면 기록 깨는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지금 최근 분위기 많이 안 좋은데
구연패 되는데. 그러니까 이게 한번 분위기가 깨지면은 다 잡기 힘들어.
뭐 무승부든 뭐든 일단 한번 끊어줘야 되는데 오늘 한 골 넣으셔야 돼요. 한 골 한 골. 코너 속의 코너 편의점 탐방. 병선 병선 가자.
서로.
이승빈 나, 나 주라. 나 회색깔 없어. 병선 나 회색깔 없어. 나 노란색밖에 없어. 이제?
어, 근데 편의점에 먹을 게 너무 없어.
적긴 하네. 여, 여기 여기 왜 이렇게 덥지? <laughs> 이, 이 공간 왜 이렇게 더운 거지? 오늘 오, 오늘은 범수한테 안 먹히겠죠? 오늘 범수 선발로 나왔다는데요? 아니 김범수는 한동안 안 나오다가 어, 어떻게 하필 저희랑 할 때 나와요 갑자기. 형 저는 뭐예요? 형 저는 에겐이에요? <laughs> 저 여러분들 저는 에겐인가요? 대통가요? 원플러 나온 키퍼즈.
오늘 나 오늘 이길 거라고 믿어.
아 후이즈가 진짜 폼 개미쳐졌네요.
야, 근데 우리 확실히 빨리 빨리 열정 불태워 빨리 빨리 빨리.
예. 그리너스 캔 라커룸 좀 많이 풀어주세요. <laughs> 라커룸 재밌어요. 나도 라커룸 들어서 한번 찍고 싶다. 안녕하세요. 아니 아니요 아니요. <laughs> 지금 둘째 누나가 전화가 왔거든요. 여보세요? 저 경장 아니죠? 어디 어디 계속 원정성이 되죠? 빨리 와요. 보고 싶습니다 누나. 어디로 오시? 어? 선수가 나왔나 본데? 네! 누나 언제 오는데 형님? 나 위로 올라가겠다. 아니 올게임이 안 보여. 어디? 어, 나, 나, 나와서 지금 이쪽 올라왔는데 돌, 돌아갔어요? 아니 저 아니 저 원주석에서 앞에 있었는데 안 나오셔 안 오셔가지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엄청난
그때 한번 같이 사진
안녕하세요.
전에
찍었었는데 기억 안 나세요?
아 그래요? <laughs> 아, 아 그래요?
여기에서 찍었는데 차 앞에서. 어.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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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해 때예요?
네네 나. 네네 올해.
아, 네, 기억나, 기억나.
뭐 도레미파솔이야? 왜 이렇게 키를 왜 그렇게 썼었어? <laughs> 희순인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형한테 할 얘기 없어? 맨날 영상 언제 올리나 매일 들어가 보냐고.
예.
좀 늦게 올리죠?
예, 근데 그만큼 편집 진짜 열심히 해요. 아마 유튜버 중에서는 아마 유튜버 인기가 좋을 거예요.
<laughs> 최대한 빨리 하고 싶은데 저도 이제 학, 학업 있으니까 이제 쉽지 않더라고요.
그렇죠. 공부하셔야 되니까.
예.
공부를 열심히 하시는지는 모르겠는데 공부를 하셔야 되니까 그렇죠?
열심히, 열심히 하고 있어요. 열심히 하고 있죠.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세요.
어떻게 올라가 이걸?
주세요 누나. 어? 괜찮아.
너무 좋아.
지는 이따 가져와요.
인사해 주세요.
아 지금 얼굴 이쁜지 모르겠는데.
어, 누나 오, 다, 다 오셨네요.
안녕하세요.
성남종합운동장 왜 갔다 오셨나요?
죄송해요. 별로 안 죄송해요. 무슨 경기장이 두 개나 있어요. 아니 심지어 갔는데 성남 팬이 있어. 근데 오늘 예쁜데? 오늘 샤라였어. 개강한 주잖아.
누나 대학생 맞아요? 고등학생 같은데. 습해 습해. 으 더워 으 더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왜 이렇게 잘생겨졌어?
원래 잘생겼어요.
아이씨, 다음부터는 빈말 하면 안 되겠다. 야, 지성이가 너 대단하대.
예.
언제 광양까지 갔냐고.
예, 이제 밟다 보니까 어느새 도착해 있더라.
초보 운전이 그렇게 장거리 운전하기 쉽지가 않아.
재능이죠, 재능. <laughs> 세팅이 다 되었습니다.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아.
누나, 누나 오늘 여기 성남 저, 점령했는데요 벌써.
어 뭐해? 경기력으로 점령하고 싶다고요.
누나 왜 저번 주에 경기장 안 왔어요? <laughs> 아, 뭐 성남이 최근 많이 분위기 좋은 걸 떠나서 우리가 우리 축구를 좀 해낼 수 있는 경기가 오늘 이런 성남전이 됐으면 좋겠고.
아팠어요. 뻥이에요.
비가 오는 것 같다.
아니 심판진 소개하자마자 비 오네. 우비 그런 거 안 입, 저 우비 그런 거 안 입어요. 저 비 오면 그냥 맞아요. <laughs> 와, 우리 선수단 나오구나. 너, 너, 너네 소모임 왜 전매당했어? <laughs> 양한빈 존나 잘하던데. 예? 둘째 누나께서 주셨습니다. 얘네 수원전 때 보니까 막 천 명 넘게 원정하던데요. 그 근데 그거 비해 오늘 좀 많이 적어 보이는데요?
오늘은 되게 여기가 더 많고 저기가 없고.
성남 잡자! 감독님 인터뷰하는 거 같아요. 어, 어, 안산게리다. 어, 어, Let's go 안산. 어, 형, 형, 형 너무 오랜만에 오신 거 아니에요?
아, 영복이 안녕. 너무 너무 져서 왔어. 너무 져서 나 유튜브에.
이제 오늘 형 왔으니까 이길 거예요.
그러겠지? 나 유튜브에 악플 달 뻔했어.
이승민 라라라라 슈퍼 세이브, 이승민 라라라 슈퍼 세이브, 이승민 라라라 슈퍼 세이브, 이승민 라라라라.
비봉이 있으면 소리가 울립니다. 오늘 더 큰 소리 날 수 있으니까 같이 한번 열심히 해봅시다.
전반전 치고 끝내 이기리라. 우리를 가지고 비록 적어도 손에 손만 잡고 눈물 흘리게 우리 나갈게. 멀고 오늘도 깨치고 나가 끝내 이기리라. 좋아 분위기 좋아 좋아 가자 가자. 아 그리너스 그리너스 오, 오 나의 안산 그리너스. 오 전광판이 잘 안 보여. 가! 가! 야야야. 그, 그, 그 수비 그 수비. 이 정도면 서울 거의 내 고정 게스트인데? 당연히 이제. 어? 피케이라고? 맞은 것 같은데. 다시 하자 다시 하자 다시 해 다시 해 다시 해. 할 수 있어 안산. 근데 약간 넘어지면서 약간 동작이 좀 아쉽긴 하더라고요. 아. 주리를 사느니 너는 내게 그렇지 쉽게 말할 수 없는 너를 향한 내 사랑 일곱 번 넘어져도 여덟 번 일어서자 너와 내가 함께라면 그 무엇도 못 막아. 함께라면 안 맞아, 아예 안 맞아, 아예 안 맞아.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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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조금 어수선하다 어수선하다. 그대가 있는 아! 에 초반 분위기만 안 뺏기면 딱 좋은데. 아,
초반 나쁘지 않은데 이게 가야 돼. 후반까지 가야 돼.
아 피케 내준 게 좀 너무 큰 것 같아요. 아. 에이! 것 같아. 우와! 그리너스 알레 알레 그리너스 알레 알레 그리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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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레 알레 그리너스. 지면 안 되겠다. 지면 안 되겠다. 아, 안 풀린다, 안 풀려. 자, 알기로 코치님들, 감독님들 다 경고 있거든요. 뛰어라 안산, 심장 터질 때까지 뛰어라 안산, 심장 터질 때까지 뛰어라 안산, 심장 터질 때까지 뛰어라 안산. 우리는 승리, 우리는 승리 원한다고. 열심히 하고 싶어.
도리도리 하지 말라고.
나도 열심히 하고 싶은데.
라라라라 우 라라라라라 우 라라라라 그리너스 에이 그 가그가 기본적인 거는 좀 해보자. 기본적인 거. 오늘 판정 썩 마음에 들지 않네. 우리 거 인정할 거 인정해주는데 왜 쟤네 거는 파울, 쟤네가 밀 때 왜 파울 안 주나. 전반 하나만 해보자. 전반 한 골만 넣 만들어보자. 뚜뚜뚜 그리너스 뚜뚜뚜뚜 그리너스 붙어 붙어 붙어. 요즘에 안 돼, 안 돼. 쟤 피케이도 재고 아까 두 번째 골도 재고. 저, 저, 저 여기서 봐도 돼요? <laughs> 아,
혹시 이번 주 애들 연습 안 했니?
안 풀려요. 그냥 개, 개 짜증나요. 어, 화이팅으로 해요. 갑자기 긍정적인 척.
하나, 둘, 셋.
우리 골 못 넣은 지 너무 오래됐어요 진짜. 골이라도 넣어보자. 골이라도 제발. 라라라라라라라라 나의 안산 라라라라라라라라 오 그리너스. 축구 못 보겠다. 심장 아파. 수비 정신 안 차리냐? 계속 이승민 선방쇼 선방쇼. 하기 싫으면 하지 마 그냥. 아. 힘을 내라 안산. 다, 다 수비할 생각이 없네. 그리너스 늑대들이여 안산에서 뛰는 영광 네가 아느냐. 먼지 먹고 밤새면서 읽어낸 것이 무엇에 누구이더냐. 아, 예, 우리 승리하리라. 우리 우리 승리하리라. 안산을 위한 노래소리 울려 퍼져라. 서해부터 내륙 끝까지. 전반 추가시간 오 분. 왜 이렇게 많이 줘? 전반에 거의 반코트 게임 하고 있어. 반코트. 아스라 그리너스 늑대들이여. 아, 현타 온다 현타 와. 아, 몇 개가 올라가는데 하나가 안 돼. 아, 나만 간절해 나만. 아, 모르겠어. 어디부터가 문제였고 언제부터 이렇게 망가졌는지 모르겠지만은 이대로 가면은 뭐 오늘 경기 칠 연패가 기정사실화인데 뭐 후반전에 세 골 못 넣는다는 법은 없죠. 너무 그냥 수비가 그냥 뽕뽕 뚫려서, 아, 물론 상대가 개인기량이 뛰어나면은 우리가 뚫릴 수 있는 건 사실인데 그걸 막아내는 게 선수 아니 프로 선수잖아요. 경기장에서 다 뚫리고 그렇게 할 거면 그냥 매년 잘하는 팀 우승 정하면 되지 왜 경기를 해요. 그거 이겨내라고 경기를 하는 건데 계속 이러고 있으니까 현실적으로 너무 답답하지 않나 싶고. 어. 네, 이제 후반전 뭐 남은 사십오 운명에 맡기고 또 삼 대 영 저희의 지금 기분인 것 같은데 여기까지 오네요. 해탈한 누나들.
작년에 악몽이 작년 이만대였는데. 안녕하세요, 첫째 누나입니다. 안녕하세요. 뭔가요?
끝이에요?
뭐예요?
후반에 세 골 넣을 거죠? <laughs> 내 골? 될 대로 되라. 안녕 안녕. 후반전 가보자. 이겨야 돼. 간절해. 정용이 배수민 들어왔고. 정용이 배수민 김지민 김지 박재준 박재준 후반전 킥어 넣는 것도 좋은데 일단 먹히는 것부터 그만하자. 그리너스 너와 나 안산을 대표해 미래 향한 빛이 될 수 있어. 언제나 안산을 대표해 다정과 상로 개장 그리너스 라라라라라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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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다정과 상로. 우리 왜 파울이야? 우리 거 다 파울이야. 우리 거 다 파울. 에이! 파울을 좀 공정하게 판정해야지.
두려움을 이겨내야 돼.
세 골 먹, 세 골 먹으면 네 골 넣으면 돼요. 아. 일주일을 사는 너는 내게 그렇지 쉽게 말할 수가 없는 너를 향한 내 사랑. 일곱 번 넘어서도 여덟 번 일어서자 너와 내가 함께라면 그 무엇도 못 막아. 경기 내내 밀려. 경기 내내 진짜. 넣는 거 못해도 된다 했는데 먹히는 거 좀 그만하자니까. 아 진짜 그동안 연패 다 참아줬는데 대량 실점 패배는 좀 아니잖아.
라라라 오 라라라. 어, 이십육. 아, 진짜 미치겠네. 브이아르인가 보네? 아, 진짜. 야, 내 골 정도 했으면 <laughs> 그만했대도 됐죠. 그거, 그거 하겠네, 마이크 들고. 뭐야! 뭐야! 김오배, 류승원, 양세, 사라이바. 사라바가 열심히 했다. 아, 오늘 뭐 누구 뭐 잘했다 뽑기도 애매하다. 뛰어라 안산, 심장 터질 때까지 뛰어라 안산, 심장 터질 때까지 뛰어라 안산, 심장 터질 때까지 뛰어라 안산. 오! 보구 쏟아지다 보구. 라라라라라. 몰라, 그냥 즐겨. 라라라라라라라. 우산이 수, 수산 잡고 있네. 아, 진짜. 아, 언제 차, 진짜. 라라라라라라라라. 어, 그리나. 야, 야. 더, 더, 야, 더, 야, 더 올라가. 라라라라라라. 이게 뭐야? 워터밤을 왜 가노? 공짜 워터밤. <laughs>
다들 너무 많이
그리너스, 그리너스 알레 알레, 그리너스 알레 알레, 그리너스, 그리너스, 그리너스 알레 알레. 아우, 이렇게 원하는데 뭐하냐. 결과 안 따라주는데. 비도 왜 좀 약해졌어. 더워 비. 아, 아 좋아 비. 아 더워 더워. 좋아. 와. 정성호, 김현태. 뭐가 안 되긴 하나보다 오늘. 아, 애들이 체력이 딸리네. 안 된다 안. 그리너스, 그리너스. 오, 오, 나의 안산 그리너스.
어... 방금 천중 경계천 일상인데요 뭐. 저희가 뛰어도 십사 위에요. 만 추가 시간 칠 분입니다. 칠 분이면 일곱 골도 충분하지. <laughs> 안산은 승리해, 안산은 미래, 그대가 힘들 때 우리가 함께해. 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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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레. 벤치에 경고 있어. 다음 주 벤치 아무도 없겠네 진짜 이러다. 아니 왜 자꾸 카드 남발하는 거야. 아 존나 지멋대로 감정적으로 해. 까 되는 게 뭐냐, 되는 게 진짜 씨. 좋은 말 안 나올 것 같은데. 고생했어 고생했어. 오랜만에 마음고생 많았을 텐데 오랜만에 복귀한 거 너무 축하드려요. 좀 더 뛰자 제발로. 진짜 팬들의 응원이 당연한 게 아니잖아. 정신 차리고 합시다. 정신 차리고. 축구 하다 보면 실수 있고 뭐 연패 칠 연패 할 수 있고 뭐 십 연패 할 수 있고 뭐 십오 연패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제가 제일 답답한 게 그거예요. 저희 오늘 내 골 실점할 동안 한 명이라도 솔직히 저희 양심적으로 얘기합시다. 진짜 한 명이라도 열심히 더 뛰려고 한 마음가짐 있었는지. 내 골 먹을 동안 다 그냥 보기만 하고 언제까지 참아줘야 될까? 아니 이렇게 비 맞으면서 응원하는 팬들 앞에서 부끄럽지 않냐 적어도? 경기장에서 뛸 때 좀 생각을 하라고 진짜. 우리 응원 안 해주는 것도 아니고 우리 항상 뒤에서 하잖아. 너네가 잘하든 못하든 고생했다 잘했다 다음에 잘하자 계속 같은 말 해주잖아. 이 말이 당연시 느껴지면 안 되는 거잖아. 결국 프로 아니야 프로? 증명해내는 자리에서 증명을 못할 건 그냥 뛰지 마요. 그냥 포기해요. 뭐 이, 이렇게 계속 흘러가면은 경남 원정은 지금 계속 갈 생각이었는데 올 시즌 풀 경기 직관도 찍으려고 했고 했지만 이대로만 가면은 당분간은 경기장 안 가고 싶을 생각도 들 것 같아요. 이거는 앞으로 남은 홈 이 연전 부산이랑 청주전에서 선수들 화지에 달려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어, 오늘 이 정도 하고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끝. 안녕.